미국에서 국가안보 전략 NSS라는 걸 새로 내놨는데 그 이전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제가 이거 읽어보거든요. 그래도 <laughs> 영어로 읽어봅니다.
영어로 읽어보시나요?
읽어보는데 우선 먼로주의, 고립주의. 유럽은 니네 이미지 때문에 소멸할 거야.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미국이 끝내는데 유럽이 막고 있어. 뭐 이런 인식. 러시아는 미국의 위협이라는 말이 이제 없어요. <laughs> 그리고 중국은 중국이 최대 도전이라고 오바마 때부터 얘기했던 거 다 빠졌어요. 그래서 군사 안보상의 적대적 관계에서 이제 경제적 이해관계로 넘어왔다. 대만은 힘에 의한 현상 반대는 빠지고 지지하지 않는다고 표현이 바뀌었습니다. 네? 지지하지 않는다고 반대해서 표현이 약해졌어요. 다카이치 크게 헛발질하고 있는 거죠 지금. 혼자 남았어요 지금 다카이치. 한반도 비핵화 빠지고 북한은 아예 없습니다. 중국도 비핵화 얘기를 빼버렸어요.
20년 만에 안보 전략을 다시 발표했는데 이번에는 빼버렸습니다.
오.
충분히 의도를 가지고 뺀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건 북한 외교의 승리인데 이렇게 되면 진짜로. 윤석열 3년 동안 이 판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 아니에요 북한은. 야, 우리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게 이렇게 되면 우리도 핵을 가져야 된다는 소리도 나오게 생겼는데 이재명 정부 내에 이 진보 진영에서도 핵을 가지자는 얘기 나오게 생겼어요.
일본 쪽에서 비핵화 3원칙이라는 것을 완전히 고치겠다고 당당하게 다카이치가 말하고 있거든요. 제조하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보유하지 않는다. 여기서 두려워하겠다, 반입하겠다, 여기서부터 고친다라는 이야기인데 여기에 대해서 미국 측은 전혀 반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핵에 관한 인식 자체가 크게 변할 것 같아요.
이번
예.
판이 바뀐 걸 빨리 읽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미국하고 중국한테 다 맡겨놓지 말고 우리도 새 판에서 뭘 할 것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김희교 교수님처럼 말씀하시는 분들이 진보 진영 내에 많이 나올 거라고. 중국하고 미국이 북한 핵을 인정했는데 비핵화라는 말을 우리끼리 외친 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 무의미하다. 그런 밸런스를 어디서 찾아야 될까. 이런 논의는 나올 수밖에 없다.